지금이라도 의협이 보다 실질적인 문제, 정부의 필수 의료 대책을 어떻게 잘 만들 수 있을까에 참여해 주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뭐 이동욱 회장님 의협을 대표해서 나오진 않으셨습니다만, 예, 한 2분 정도 말씀 듣겠습니다.
지금 제가 묻고 싶은 게 김윤 교수님도 이 분야에서 뭐 의료 정책을 꽤 오래 하셨는데 뭐 지난 한 20년 이렇게 그동안에 그럼 김윤 교수님 이런저런 정책을 계속 제안하시고 했는데 <clears throat> 의사 수는 30% 늘었는데 필수 의료 기피 현상은 더 심해졌습니다. 그동안 학자로서 어떤 것을 해서 정부도 마찬가지고 실제로 탁상 공론이라는 거죠. 점점 필수 의료가 붕괴되고 아까 전에 뭐 여주 지역의 뇌졸중, 급성 심근경색 이런 부분 얘기하셨는데 <clears throat> 여주 이천 그 부분도 마찬가지로 필수 의료 영역이죠.
여주 이천.
필수 의료 기피 현상인데 그러면.